안녕하세요, JUYADA입니다. 저는 오늘 해야 하는 일이 있습니다. 바로 짠! 짠이래. 저렇게 제 차 사이드 미러가 와장창 박살이 났습니다. 누가 그랬냐고요? 제가 그랬습니다. 제가 어느 날 퇴근을 하고 집에 빨리 가고 싶은 마음이 너무 급했나 봐요. 차를 차고지 안에 넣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후진으로 넣어요. 집에 가고 싶은 마음이 너무 빨리 가고 싶은 마음이 너무너무너무 커가지고 후진하면서 여기에 사이드 미러를 팍 막아버린 거죠. 그래가지고 이 사단이 났습니다. 그 다음날에 이제 돼가지고 좀 아, 저거 어떡하지 하면서 알아보다가 이 고치는 비용이 테슬라 서비스 센터 가면은 1,000불이라고 하더라고요. 사이드 미러 하나 고치는데 130만 원? 돈 아깝더라고요. 물론 내 잘못이지만. 그래서 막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부품을 구매를 하면 생각보다 저렴해서 이렇게 고쳐보게 됐습니다. 유리 다 깨지고 지금 이 밑에 것도 사실 이렇게 원래 이렇게 받쳐져 있어야 되는 건데 지금 이것도 지금 와장창 박살이 나가지고 이거는 안 꼽혀서 그냥 제가 빼놨습니다. 그리고 다행히 위에 거는 데미지가 없어요. 이거는 따로 부품을 안 샀고 이 유리랑 이거 밑에 이 받침 이거 깨진 거랑 여기 지금 이거 연결해주는 것도 깨졌거든요. 그러니까 세 가지만 일단 샀어요, 부품. 근데 저는 이 전체가 다 고장난 게 아니라 이게 작동은 하거든요. 차문 열면은 사이드 미러가 열리잖아요. 굳이 이걸 전체 다 바꿀 필요가 있나 싶어서 완전히 깨진 거 이런 거만 부품을 다시 사자 해서 그 부품이 이렇게 제가 산 세 가지였고 그 세 가지가 한 50불 정도밖에 안 하니까 일단 해보고 찰나의 순간에 그 실수로 그 1,000불이 날아가는 게 조금 아까워서 일단 한번 해보는 데까지 해보고 안 되면 그때 맡기려고 해요. 그래서 사실 지금도 잘 될지 안 될지는 몰라요. 그냥 한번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되게 깨끗하다. 이 패키지 안에 이거도 같이 들어있어요. 이거는 뭐지? 얘도 이거 들어있네? 한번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유튜브를 많이 보긴 했는데 잘할 수 있겠지? 자, 일단 분리를 먼저 해줄게요. 목장갑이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일단 이 장갑으로 먼저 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일단 얘가 멀쩡하니까 얘를 살려두기 위해서 분리를 하겠습니다. 오케이. 얘는 뭐 멀쩡합니다. 아무래도 유리 조각이니까 위험할 수가 있어가지고 오케이. 아, 아까 그 쇠가 이건가 보다. 오케이. 앞집에 잔디 깎는 아저씨가 와서 잠깐 쉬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열선 이렇게 선이 연결되어 있는데 이거를 뽑아주면 돼요. 어후. 뽑아줍니다. 아까 뭔지 모르겠던 거를 여기 이렇게 꽂아줄게요. 자, 유리 이거 열선도 뽑고 유리 뺐으니까 그리고 얘를 꽂아줍니다. 자, 조립을 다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생각보다 쉽더라고요. 말로 설명하기는 힘들지만 이렇게 딱 올려가지고 이렇게 끼우면 돼요. 쉽지 않나요? 열선 아까 뺐던 이 열선을 다시 꽂아줍니다. 이거는 이상하게 연결하는 게 여기 없더라고요. 일단 그냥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해보고 만약에 안 되면 다시 방법을 찾아보는 걸로 하고, 얘는 돌아다니지 않게 고정을 시켜주고, 이제 이것도 완벽히 된 것 같은데? 와우, 와우. 느낌 좋은데? 그리고 이거 받침을 꽂아줘요. 이지. 그리고 이거 뚜껑 여기 살았던 거 이거 얘를 Good, good. 느낌 좋은데? 아니, 기스가 나긴 났네. 짜잔, 고쳤습니다. 이지, 이지. 한번 확인해볼까요? 일단 제가 아까 전에 고치기 쉬우라고 옆으로 좀 돌려놨는데 안으로 당겨볼게요. 와우. 아주 작동 잘 되는데? 오, good, good. 내리는 거 올리는 거 다 되고. 아까 그 내가 연결 못한 열선 뭐지? 완벽, 완벽. 완벽합니다. 완벽해요. 완벽해.
완벽하죠, 이 정도면? 여기 스크래치 좀 나긴 했어요. 여기 많이 났네. 에라이. 이거 뭐 닦으면 없어지겠지. 차마저 셀프로 고쳐 쓰는 외노자예요. 제가 1000불짜리 수리비를 50% 해결했어요. 너무 뿌듯하지 않나요? 하지만 늘 안전운전.